니 한번 계산해라.
왜?
아까 커피 샀잖아 우리가.
돈 모으고 있는 거 아니잖아. 왜? 아니 모으는 건데 왜 버려?
이렇게 모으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저희가 싹 다 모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 자고 있는데 왜 묶어 이거를. 아, 아파.
아니 묶은 게 아니라 네가 모으는 거 좋아해서 우리가 네 신발 다 모아봤어.
이렇게 한번 해줘.
아 좀 찍지 좀 마.
어, 어. 어 뭐야?
뭐해?
뭐야?
응? 아, 나 뭐 읽고 있어.
뭔데? 나도 보여줘.
보여줘?
어 뭔데? 뭐야?
은수 새끼 개더럽네 빨.
아
김은수 씨 저번 편에도 실망했다고 댓글 단 팬인데 이번에도 실망이네요.
아니 이
몸도 깨끗하게 집도 깨끗하게 삽시다.
예.
아니 나 다 삭제했는데 이거 어떻게 가져온 거야?
아, 아, 악플이네, 악플.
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모으는 거 좋아해서 우리가 네 악플을 한번 이렇게 다 모아봤거든. 아 진짜.
아
그만 놀리고. 아, 근데 내가 요즘 계속 놀렸잖아. 선물 갖고 왔어.
근데 어 진짜?
기다려봐.
오, 오 선물?
진짜 갖고
오 무슨 선물인데?
선물 갖고 간다잖아.
오
갖고 왔어 선물.
오, 오.
네 전 여자친구와의 추억을 우리가 한번 다 모아봤거든.
아니 이거는 나도
사진, 네가 전 여친한테 선물했던 커플 양말, 전 여친에게 받은 인형.
또라이 새끼들이냐? 아니 아니 이거 사진을 왜 여기다 가지고 있어?
아니, 아니 어떻게 구한 거야 그거?
아니 네가 모으는 거 좋아해서 우리가 추억 다 모아봤지.
아 재밌냐?
싹 다 모았어. 숨었자 숨었자 숨었자.
와.
이거 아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씨. 아 진짜 뭐 어떡하라고. 아 존나 짜. 아 미친 새끼들아 이거 왜 모아?
아니 은수 씨가 모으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짐을 다 한 곳으로 모아놨는데 어때요?
아. 아 빨리 정리 미친 새끼들아. 아.
일명 다모아 아울렛이라고 할 수 있죠.
아울렛.
여기까지 와서 숨어있네. 야, 김은수.
아 모여야지. 아 가라고 빨리. 단합해야 되니까 한번 모이자고 동기끼리. 아, 술 한번 먹자.
이 새끼 자고 있대.
야! 야! 아, 뭐야? 뭐? 뭐야? 왜 온 거야?
아니 네가 모으는 거 좋아해서 우리가 네 동기들 다 모아봤어.
야.
은수야 화이팅!
은수야 잘할 수 있어.
아 시끄러. 한 명씩 좀 얘기해 줘. 아 뭐라는 거야.
아니 네가 모으는 거 좋아해서 우리가 이번에 입을 한 번 다 모아봤어. 야, 김은수 모아!
모아! 야, 모아! 뭐야! 모아!